아니 진짜 이렇게까지 디테일할 일이에요 진짜? <laughs> 자, 한 땀 한 땀 갑자기 해산물에서. 생각보다 금방 끝났네요. 근데 이게 보기보다 되게 알록달록 해가지고 좀 추천할 만한 것 같아요. 마트들이 대부분 좀 단조롭거든요. 근데 얘는 되게 디테일하면서도 붙이는 좀 재미가 있고 막 어렵지도 않아요. 여기 가운데만 제가 붙였고 여기 이제 다 스티커를 붙인 건 아니지만 거의 99% 정도는 붙였거든요. 여기 날고 있는 미스테리 아이도 있지만 여기 이제 가까이 보면은 이렇게 해산물도 있고요. 여기 안에 이렇게 스티커를 이쪽을 제가 다 붙였거든요.
여기 모니터인지 이것도 팔고 있고, 구성품도 되게 다양하고 캐릭터도 되게 귀엽고 되게 소장 가치가 나름 있는 스티커인 것 같아요. 마트 중에서는 퀄리티가 좀 좋은 편이다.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디테일 샷입니다. 그럼 다음에 더 귀엽고 예쁜 스티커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안녕.